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를 성전 삼으시고 거하시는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생명이요 왕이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고난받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감사드립니다. 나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는 오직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주님, 나와 자손이 대대로 죄 씻김 받기를 원합니다. 거룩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섬기게 하옵소서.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해 주신 주님의 말씀으로 만족하게 하옵소서. 성령님, 환영합니다. 의지합니다. 나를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과 충만한 임재 가운데 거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을 베풀어 주옵소서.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능력 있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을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게 하시고 십자가의 능력과 예수 이름의 권세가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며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에 구름처럼 불처럼 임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싯딤나무와 같은 우리를 택하시어 잘라내고 다듬어서 말씀으로 덧입혀 주시고 하나님의 성전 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혀 주시고 아버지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며 받은 사랑을 흘려보내는 것이 우리의 기쁨이요 행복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임마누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